이천십일 년 사월 오일 부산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국립대 교수가 내연녀와 공모해 재력가 아내를 살해한 사건이 드러난 것이죠. 이 사건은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들었고 범죄의 비극적인 면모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 사건의 주인공은 강모 교수, 사이버 범죄 연구의 권위자였습니다. 갈등이 심해진 결혼 생활 속에서 내연녀 최모 씨와의 불륜이 그를 범죄로 이끌었습니다. 그들 사이의 복잡한 관계와 갈등을 살펴보면 비극이 예고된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사월 이일 강 씨는 아내를 해운대의 한 호텔 주차장에서 만나 대화하는 척하다가 잔인하게 목을 졸라 살해했습니다. 그 후 시신을 쇠사슬과 마대로 묶어 대형 가방에 담아 낙동강에 유기했죠. 이 모든 과정이 치밀하게 계획되었다는 사실이 더욱 소름 끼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살인이 아닌 권력과 자존심이 얽힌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범죄 전문가인 강 씨는 자신의 지식을 범죄에 악용하며 모든 것을 잃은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 사건은 지식인의 범죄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일깨워주는 경고입니다. 최종적으로 강 씨는 징역 삼십 년, 최 씨는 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에서 형량이 줄어들면서 사람들은 법의 불공평함에 분노했습니다. 이 사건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강한 충격을 주고 있으며 재발 방지를 위한 논의가 필요합니다.